예, 보여드리고 저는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자, 오늘 찬이의 방의 마지막 노래, 어, 우리 리노의, 예, 어, 리노가 만든, 예, 어, 너무나 신선한 곡이죠. 어, 신청곡이라는 노래인데요. 어, 이 노래가 어떤 노래인지, 예, 우리, 어, <laughs> 리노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.
제목부터 신선하고 위트 넘치는데 어떤 노래인지 빨리 듣고 싶네요.
네, 첫 번째 노래부터 여러분의 흥을 끌어올릴 노래 바로바로 함께 들어볼까요?
스트레이키즈의 신청곡!
네, 스트레이키즈의 신청곡을, 예, 오늘 찬이의 방의 마무리 곡으로, 예, 하겠습니다.